오늘의 말씀 시편 팔십이 편 일 절에서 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의 법정에 나오셔서 신들을 모아들이시고 재판을 하셨다. 하나님께서 신들에게 말씀하셨다. 언제까지 너희는 공정하지 않은 재판을 되풀이하려느냐? 언제까지 너희는 악인의 편을 들려느냐? 가난한 사람과 고아를 변호해주고 가련한 사람과 궁핍한 사람에게 공의를 베풀어라. 가난한 사람과 빈궁한 사람을 구해주어라. 그들을 악인의 손에서 구해주어라. 그러나 그들은 깨닫지도 못하고 분별력도 없이 어둠 속에서 헤매고만 있으니 땅의 기초가 송두리째 흔들렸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 너희는 모두 신들이고 가장 높으신 분의 아들들이지만 너희도 사람처럼 죽을 것이고 여느 군주처럼 쓰러질 것이다. 하나님, 일어나셔서 이 세상을 재판하여 주십시오. 온 나라가 하나님의 것입니다.
예전에는 부모의 직업과 신분을 이어받는 것이 일반적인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농부의 자녀들은 농사를 잘 지음으로 농부의 자녀임을 드러냈고, 목수의 자녀들이라면 목공일을 잘함으로써 목수의 자녀임을 드러냈습니다. 그런데 간혹 부모의 행동을 잘 보고 배우지 못한 이들은 그 가업을 이어가지 못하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특별히 왕과 귀족의 자녀들은 부모와 같이 백성을 잘 돌보지 못하면 나라와 권력을 빼앗기고 몰락하기도 했습니다. 우리가 누구누구의 자녀라는 이름으로 계속 불리기 위해서는 부모의 이름뿐만 아니라 부모의 행동과 마음까지 물려받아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모든 신들 위에 계시고 그들 가운데에 재판하는 분으로 찬양받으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을 당신의 아들로 칭하시면서 그들에게 가난한 사람과 고아, 궁핍한 사람들을 돕고 그들을 위해 공의를 행할 것을 명령하십니다. 그러나 당신의 아들들이 그렇게 행하지 않았기 때문에 보통 사람들처럼 심판을 받고 죽임을 당할 것이다 라고 경고하십니다.
인류 역사의 대부분의 시간 속에서 가난하고 힘없는 이들은 부당한 대우를 받으며 어려움을 당했습니다. 그런데 이런 일은 하나님의 백성으로 불리우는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에도 별다를 바가 없었던 것입니다. 야곱의 열두 아들에서 비롯된 열두 지파는 지파별로, 가족별로, 그리고 그 누구도 개인별로 차별을 받을 수는 없었지만 그들은 살아가면서 빈부의 차이가 생기고 권력자와 피지배자로 구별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가운데에 하나님 앞에서 한 형제로 대해야 할 이들을 가난하다고, 힘이 없다고 차별하고 억압하며 불공평한 재판을 일삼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오늘 그렇게 행동하는 이들을 더 이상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라 평범한 사람으로 심판받을 존재가 될 것이라고 선언하신 것입니다. 즉 그들은 당신의 행동과 마음을 따르지 않으니 더 이상 당신의 자녀로 불릴 수 없다라고 선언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아들로 살아가는 것은 내가 특별해지는 것을 말하지 않습니다. 많은 이들이 남다른 권력, 남다른 부, 남다른 성공을 얻는 것을 배경으로 해서 내가 하나님께 축복받은 자녀다라고 드러내고 싶어 하지만 하나님의 원리는 가난하고 궁핍하고 힘없는 이들이 모두 차별받지 않고 사랑 안에 살아가는 것, 아무도 특별하지 않고 모두 서로를 세워주며 살아가는 그런 이들을 지존자의 자녀라고 칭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그리고 이번 한 주간 우리가 조금 더 가진 힘과 재물과 시간 등을 연약한 자들과 나눔으로써 하나님의 마음으로 하나님을 닮은 행동을 하고 하나님의 자녀라는 호칭에 합당한 삶을 사는 우리가 되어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